1번입니다. 오케이? Imagine. 상상해라. Someone 누군가를 eagerly. Eagerly. 이걸 가지고 뭔가를 열심히 하는 거죠. 열심히입니다. 예. 열심히 뭐야? Attempting 하는 a sleeping baby 똑같은 거죠. A sleeping baby하고 열심히 시도하고 있는 누군가를 상상해라. To explain. 설명하기 위해서 why. 왜 it is reasonable. 어허, 그렇지. 그렇죠. 왜 합리적인지 to conclude. 그렇지. It 용법. 오, 잘한다. 접속사 뒤에 it 용법은 뭐예요? 앞에 거 해석 안 하고요. 뒤에 거 뭐뭐 하는 것이에요. 잘했어. 결론 짓는 것이 왜 합리적인지 설명하기 위해 시도하는, 열심히 시도하는 사람을 상상해라. That. 왜 하느냐? 동사 잘 나가다가 라고죠. 동사잖아요. 그죠? to부정사나 ing다 동사 취급하는 거야. 라고입니다. The sun 태양이 will rise tomorrow morning. 그쵸? 떠오를 것이라고 내일 아침에 because 때문에 it 그것이 always 항상 has done. 아, 끝나죠. 해왔기 때문에. 해왔기 때문에. So 그렇게 동사 뒤에서는 그렇게 해죠. In the past. 과거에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열쇠 it이 나타내는 게 뭘까요?
태양이 아무나
<laughs> 그게 그렇게 해왔다고? 장난해?
태양.
태양입니다. 해가 항상 그렇게 해왔기 과거에 뭐야? 떴잖아. 그니까 내일도 뜰 거야? 라고 뭐야? 결론 짓는 것이 왜 합리적인지 설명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상태해봐라. 그러니까 뭐냐? 내가 너한테 물어, 태영이한테. 야, 해가 내일 뜰까? 뜹니다. 왜? 어제 떴고 그제 떴어요. 그래서 뜰 겁니다. 오케이? 그 소리야, 지금. 오케이? 자, there may have been. 아, 이렇게, 이렇게.
May. 아, 아닌데 마이.
자, 봐. There 일단 있으면은 해석 잘 안 되지? 있었다 그냥 해버려. 있었다. 정확히 뭐예요? May PP가 뭐야? May의 과거형이죠. May의 과거형이 might가 아니라 may have PP가 may의 과거형이야. 그럼 왜 해석 어떻게 돼? 뭐뭐? 글씨가 왜 이렇게 엉망이지? 너 모른다야. 그럼 there is가 뭔데? There is. 있다잖아. There is. 그럼 뭐야? 있었을지도 모른다야. 오케이? 과거 있었을지도 모른다. A time. 시간이 when. 하느냐. 때를 나타내는 명사 뒤에 when은 뭐뭐 하느냐입니다. Time 때문에. 빠졌네. 자, primitive man. 원시적인 사람. 이것도 anticipated. 예. 뭐? 예상하다 있습니다. 예상하다, 기대하다.
기대했던 the dawn, 새벽입니다. 새벽을 with assurance, 확신을 가지고 또는 확신과 함께 based, 기초에서 only, 오직 upon the fact, 사실에만 기초해서 확신을 가지고 새벽을 기대했던 그 한때가 있을지도 모른다. 오케이? That 하는. 근데 that 다음에 아, fact 다음에 that은요 거의 다 라는이야. 라는. He, 그가 had seen, 봤다라는 사실에 기초해서 dawn follow. 뭐 하나 놓쳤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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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게 아니라 하나 놓쳤어요. 지각동사입니다.
아.
그렇지. 그러니까 신경 써야 될 게 지각동사. 오케이? 느낌 동사죠. 느낌 동사. 그 다음 뭐야? 강화시키다 동사, 약화시키다 동사. 그거 세 개만 조심하면 돼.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해? 새벽이 뭐야? 따른다는 것을 그가 봤다는 사실 기초에서 the blackness, 어둠을 of night, 밤의 어둠을 새벽이 뒤따랐다. 지금 뭐야? 밤이 어두어두한데 갑자기 새벽이 밝아. 항상 그래왔잖아. 그걸 봤어, 얘가. 오케이? 그거라는 사실에 기초해서 확신을 가지고 새벽을 기대했던 원시인들이. 오케이? 그런 시절이 있었다. 옛날에 그랬을 거 아니야. As long as. 야, 이렇게 못 외우지, as long as를. 야, 이 동네 터가 안 좋아서요. 뭐뭐 하는 한. He, 그가 could remember. 기억할 수 있었던 한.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러니까 꼬맹이 때는 아침 뭐 없잖아. 그러니까 기억이 나기 한 내가부터 애들이 보통 2살, 4, 3살 때부터 세상 만물 인지되고 뭐 기억이 좀 난다고. 그때 이후로 뭐야? 밤에 항상 새벽이 밤에 어둠을 뒤따랐던 걸 봤다. 라는 사실 기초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But 그러나 this primitive state
원시적 상.
미쳤네. 애들이. 오늘 애들 이상하더라고, 내 수업도. Of knowledge, 지식의 이 원시적인 상태는 오케이, if it ever ever가 ever도 참 힘드네. 지금까지 existed, 그것이 지금까지 존재했다면 오케이, 자, was unquestionably pre-scientific.
과학 이전의 얘기다. 과학 이전의 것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지식의 이러한 원시적인 상태는, 오케이? 이게 if가요. 오케이? 매우 매우 드문데 내가 뭐 얘기했을 거야. Even if에서 if 생각 된다, 안 된다? 된다야. 기록문화제 이거. <laughs> 그것이 지금까지 존재했을지라도 지식의 이러한 원시적인 상태는 의심의 여지 없이 과학 이전의 것이다. 즉 비과학적인 것이다. 이해가세요? 어. 이해가죠? 한마디로 뭐야? 아, 내일 떠 안 떠? 물어봤어. 그럼 다 뜬다 그래. 왜? 어제 뜨고 그제 떴으니까. 뭐래? 그 모르 뭐 어떤 원시적인 생각 방법이야. 아, 그게 아니야. 아, 왜 그렇게 되는데? 그냥 옛날 그랬으니까 그런 거야. 자, this kind of reasoning. 이러한 종류의 추론 좋다. 뜻 나와 있어요? 아, 합리적 사고 추론은 잘했어. The bears bear가 다음 때도 없어. 어? Bear가요? 여러분이 아는 bear가 뭐야? 곰이잖아. 물론 여기서 곰하면 안 돼. 이러한 종류의 추론은 곰탱이다. 그럼 큰일 나는 거고. 그잖아. 내가 한번 얘기했잖아, 옛날에. 곰탱이가 북극곰이 언제, 엄마 곰이 언제 새끼 낳는지 알아요? 필요할 때, 힘 빵 좀 나와, 애가? 장난! 오케이. 알마리 타임에, 아, 이게 나야겠다. 한겨울에 낳습니다. 동면할 때. 왜? 천적이 없어. 곰탱이한테, 그 애기 곰한테 가장 큰 천적이 수컷곰들이야. 암컷 꼬시려고 죽여버린다고, 새끼 곰을. 그래서 본능적으로 언제 나요? 북극곰이요. 한겨울에 그 추운데 더 추울 때나 잘 때 비몽사몽간에 빵 힘 좀 나오는 거야, 두 마리가. 잘 봐. 새끼 태어났지? 언제야? 한겨울이야. 북극 한겨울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품어줘야겠죠. 그런데 그 새끼 <laughs> 황당한 게 본능적으로 엄마 젖 찬다고. 엄마 저 이렇게 쪽쪽 빨아 먹어. 문제는 뭐냐 하면은 애들이 곰이잖아. 좀만 있으면 소텀이잖아. 더 잘 나오게 하려고 본적 눌러버려, 이걸. 이게 상처가 엄청 심하게 난다고. 근데 어미곰 어떻게 돼요? 참죠. 참는다고. 오케이? 이해가세요? 그래서 잘 봐. 곰이, 오케이? 겨울에 새끼를 낳죠. 오케이? 품어주지. 근데 참지. 낳다 품다 참다 다 배요.
어, 다 있어. 내가 얘기한 거.
담다가 그
없어! 담다!
아니 그
주워, 주워. 잘못, AI 썼대. AI가 헛소리였네. 야, 담으면 이거야. Resemblance 그만. 이상하다. 네. 자, bear는 뭐예요? 자, 낳다, 품다, 참다인데요. 보통 품다, 참다로 많이 쓰고요. 여기서 품다야, 품다. 그러니까 헷갈린 거야. 그럴 리가 없어. 오케이? 이러한 종류의 추론은요, 품는다. No resemblance. 그러니까 <laughs> 안 되죠. no를 갖다 여기다 붙여야 돼. 동사에. 품지 않는다. 오케이? 한마디로 뭐 포함하지 않는다. resemblance, 유사성을. 유사성을 포함하지 않는다. 품지 않는다. To science. 과학에, 오케이? 과학과의 뭐야? 유사성을 포함하지 않는다. 한마디로 뭐야? 야, 어제 떴고 그랬으니까 뜰 거야. 비과학적인 소리야. 절대 과학하고 유사성이 하나도 없습니다. In fact, 사실 the crude induction. Crude요? 서투르로 돼 있어요? 서투르는 되긴 되는데. 어? 아, 밑에 그렇게 써 있어? 어, 서투른이 아니라, 오케이. 어, 뭐지? 손대지 않으냐? 그냥 있는 그대로 해. 오케이. 아, 서투른도 되겠는데. 서투른 뭐야? 인덕션. 귀납법이요? 어, 그것도 되는데, 예. 유추. 이끌어낸다. Induce는 겁니다. 유추는. Exhibits. 나타낸다. 그죠? A complete of absence. 완전한 부재를 of scientific understanding. 과학적 이해의 완전한 뭐야? 부재를 나타낸다. 즉, 뭔 소리냐? 자, 아까 얘기했잖아. 해가 왜 내일 뜰까? 어제 떴고 그제 떴으니까. 그럼 뭐야? 이러한 추론은 뭐야? 절대 과학적인 거와 유사성이 없다. 유사성을 가지지 않다. 오케이? 사실 그따구에 아무런 뭐야? 손 아무것도 가미하지 않은 그런 유추는 왜 떠? 어제 떴으니까. 나 보여준다. 뭐야? 과학적인 이해의 완전한 부재. 이 자식 과학 1도 모르는구나. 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해가세요? 네. Our scientific reasons. 여기서 명사야, 이거. 추론. 이유도 있지만 추론도 있어. 합리적 사고라는 뜻도 있어요. 우리의 과학적 추론은 오케이. For believing. 그렇죠. 오, 잘했다. 믿는 것에 대한. 그렇죠? 잠깐만요. 네. 믿는 것에 대한 과학적 추론은 that 오 라고 ing니까 힘드나 이게. 아, the sun will rise tomorrow. 태양이 내일 떠오를 것이라고 믿는 것에 대한 우리의 과학적 추론들은 are of an entirely different kind.
그렇게 돼요. Be of는요. 오케이? Be of. 무엇을 지니다야. 완전히 다른 종류를 지니게 된다. 오케이? 한번 완전히 다르다는 소리야. 야, be of 외워. 이거 자주 나온다. 고3 때는. 오케이? 우리는 understand, 이해한다. The functioning. 기능을 of the solar system. 태양계. 야, 태양계 알지? 중딩들 태양계를 몰라가지고 그걸 설명을 해야 돼. 태양계 뭐가 있는지 몰라. 태양계 뭐가 있는지 몰라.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태양계 자체가 뭔지 몰라. 많이 떨어졌죠, 요새. <laughs> 초등 때 역시 게임을 하셔가지고요. 자, in terms of the laws of physics. 그렇죠. In terms of 뭐뭐의 관점에서죠. 잘했어, 잘했어. 자, 물리법칙의 관점에서 태양계의 기능을 이해한다. We predict, 예측한다. Particular astronomical occurrences. 적인, 천문학적인 발생인데요. 이렇게 하세요. 발생인데 뭐냐면 사건도 있어. 천문학적 사건들을 예측한다. By means of these laws. By means of는 무엇을 이용해서입니다. 네. Means가 수단의 뜻이 있어. 수단, 방법. 누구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자, 그래서 뭐야? 이러한 법칙들을 뭐야? 이용해서 특정한 천문학적 사건들을 예측할 수 있다. In combination. 조합 속에서 조합하여. 오케이? 뭐와? With the knowledge. 지식과의, 알아도 거시기 with가요. 그냥 와도 있어, 와. 예, 지식과의 조합 속에서 이러한 뭐야? 법칙들을 이용해서 특정한 천문학적 사건들을 예측할 수 있다. Of particular initial conditions. 최초의 예, 상태도 있고 조건도 있어요. 오케이? 특정한 뭐야? 초기의 뭐야? 조건들의 that 하는 prevail. Prevail 하면요. 지배하다, 지배하다, 우세하다. 우세한 아니면 지배적인, 지배하는 뭐야? 특정한 최초의 뭐야? 조건들 또는 상태들의 뭐야? 지식과의 조합 속에서 이러한 법칙을 이용해서 특정한 천문학적 사건들을 예측한다. 오케이? 한마디로 뭐야? 아니, 여러분 다 이거 알 거 아니야. 태양계 아니까 태양을 중심으로. 오케이? 지구가 돌고 지구 주위에 뭐가 돌아? 달이 돌고 앉아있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돌 거 아니야.
이렇게 여러분 특정한 뭐야? 이게 다 지배적인 뭐야? 특정한 초기 상태죠. 조건이죠. 의 지식과 함께 조합해서 이러한 법칙들 있잖아요. 여러 법칙들. 오케이? 해가지고 특정한 천문학적 사건들을 예측할 수 있다. 가장 뭡니까? 월식, 일식이 언제 일어나는지 예측할 수 있죠. 원시인들은 월식, 일식은 예측할 수 있어 없어? 왜? 과거에 진짜 뜨문뜨문 일어나거든 이거는. 그러니까 뭐야? 일어나면 어떻게 돼? 어, 지구 망하나 보다 이랬다고. 자, scientific laws and theories. 과학적 법칙들과 이론들은 have 가진다 the logical form. 논리적 형태를, 오케이? Of general statements. 그렇죠? 일반적 진술이야. 말. Statement는 state가 상태고요. 해줄까? State가 상태고요. Statement는 뭐야? 말 진술입니다. 일반적인 진술들의 논리적인 형태를 가진다. But 그러나 they 그들은 are seldom if ever simple generalizations. <laughs> 네. 드물다 맞아요. 오케이? 네. <laughs> 안 되죠. 이거 두 개 해놓은 게 있어요. 네. Seldom은 좀처럼 뭐뭐 않는이에요. If ever는요. 다시 비록 뭐뭐 할지라도입니다. 비록 지금까지 있었을지라도. 그러할지라도 돼. 그러할지라도. 이게 아니라 그들이 좀처럼 비록 지금까지 그러할지라도, 오케이? 좀처럼 뭐야? 단순한 일반화들은 아니다. 이게 껴든 거야. 좀처럼 뭐야? 단순한 일반화들은 아니다. 지금까지 그 뭐야? 지금까지 그랬을지라도. 오케이? 뭐로부터의? From experience. 경험으로부터의 좀처럼 일반화 아니다. 단순 일반화 아니다. 뭔 소리냐면은 과학적 법칙과 이론들은 뭐야? 일반적인 어떤 진술들의 논리적 형태이다. 한마디로 뭐야? 여러분 다 아는 겁니다. 일반적 말. 자, 지구는 공전하죠. 오케이? 자전하면서 공전하죠. 오케이? 그 다음에 뭐야? 달은 지구 주위를 공전합니다. 오케이? 시기가 일정해서 어떻게 돼? 해와 달과 거시기. 지구가 일직선으로 서게 되면 뭐가 일어나? 일식이 일어납니다. <laughs> 예, 예, 일식이 일어나는 거야. 잘 봐. 일반적인 말의 논리적 형태잖아. 오케이? 일반적 말로 했지. 하지만 잘 봐. 우리가 지금 일식, 저 뭐야. 공전이다, 자전이다 하는 게 뭐야? 아, 지구가 도는 것 같아. 어, 달이 도는 것 같아. 경험에서 온 거야? 경험에서 왔다, 우리가 그걸? 너 경험으로 우주에 밖에 나와서 지구가 태양주위 도는 걸 봤어?
뭐가? 경험해 본 적 있어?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걸 경험한 적 있어요? 아, 지금 경험하고 있어요? 너 잠깐 일로 와봐. 경험해서 온 게 아니죠? 경험에서 일반적인 단순한 일반화는 아니다. 야. 대부분. 한마디로 뭐야? 논리적 사고에서 온 겁니다. 뭐 보고 알았어? 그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거 뭐 보고 알았습니까? 네? 에요? 뭐라고? 지구가 선택 안 했어? 어쨌건 문제 끝내고 갑시다. 답은 그래서 experience입니다. 네.